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우리를 주의 날개 아래 품어주셨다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을 예배하는 이 귀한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한 곳에 모여 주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가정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우리의 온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 모든 가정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목하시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귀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 모든 가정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 모든 가정들의 주인이 되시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족이 모일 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깊은 사귐과 나눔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이 있다면 이 추석 연휴를 인하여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슬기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슬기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 하나하나가 말씀을 듣는 우리의 심령 그곳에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지적인 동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또한 들은 이 말씀대로 또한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어볼 말씀은 신명기 16장 18절로 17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귀한 주일 함께 한 말씀을 나누며 예배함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장 예배가 재개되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지치지 마시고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 이 추석 명절 되었을 때 참 즐겁게 놀았죠. 물론 선생님들만 그렇게 즐겁게 놀았겠지만 윷놀이도 하고 그렇게 현장 예배의 추억이 가득가득합니다. 너무 그립고. 하지만 어떤 상황이든지 환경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처럼 예배의 자리로 여러분들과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인도하심에 감사하면서 그때가 그립지만 지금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 그 처소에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신명기 말씀입니다. 큐티 열심히 한 친구들은 한번 봤겠죠? 본문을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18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받게 되는 재판에 있어서 지파를 따라 각 지역에 따라 재판장, 지도자들을 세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면요, 많은 땅과 성을 차지하게 될 터인데 이들 하나하나 한 지역 한 지역 동시에 다스리고 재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각 성마다 지파마다 재판장, 지도자를 세우고 이들로 하여금 행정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그 땅에서, 그 지역 안에서 지판에서 재판을 진행하라는 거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워지는 지도자 그리고 재판장들이 어떻게 재판을 하라고 하느냐? 바로 공의로 재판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고등부 친구들, 이 공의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공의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심판, 법, 권리, 정의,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되는 단어라고 할 수 있는데 좀 더 이 단어의 뜻을 깊이 고민하고 정의를 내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선과 악을 하나님의 기준에서 분별하는 행위, 분별하는 모습이라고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올바른 것이 아니에요. 단순히 도덕적으로 뛰어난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무엇이 기준이 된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준이 되셔서 선과 악, 옳고 그름을 구별하고 분별하는 것이 바로 공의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공의라는 귀하고 귀한 가치를 갖고 지도자 그리고 재판장들이 이스라엘에게 재판을 이어가라고 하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재판장, 지도자는 물론이고 이스라엘에 속한 모두가 가지고 있어야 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앞서 등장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레위기라는 성경이 있어요. 이 레위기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중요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거룩하신 분임을 드러내고 계세요. 그런데 단순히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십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을 따라 그들도 거룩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모습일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나아가 저희들을 단순히 하나님의 민족으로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국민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어떠한 존재, 자식으로서, 자녀로서 여겨주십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이 기적일까요? 자식이 부모를 닮아가는 것, 닮은 모습이 있는 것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까? 특별한 일입니까? 절대 아니죠. 자녀, 자식이 부모를 닮는 것은요, 자연스러운 것이며 더 나아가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11장 45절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요, 어찌 보면 명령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당연한 반응, 당연한 모습을 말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이스라엘이 거룩하고 거룩해져야 한다면, 동시에 정의롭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걸까요? 당연히 그들이 닮아야 되는, 닮은 하나님을 따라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돼요? 공의롭고 정의로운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말씀 요구, 지도자와 재판장들을 향한 요구 무엇이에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이것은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지 아니하셔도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재판장과 이 지도자들에게, 아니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연히 나와야 했던 모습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누구에게요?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이에요. 모세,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닮아 공의와 정의로 재판하길 말씀하시면서 이후에 그들이 조심해야 할 것들을 이야기하십니다. 19절로 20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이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보여야 하는 그 정의로움, 공의로움 그 재판을 위해서 다음에 세 가지 모습을 금하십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첫 번째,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재판을 굳게 하지 말라. 무슨 뜻일까요? 바로 편파적으로 재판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공의, 정의에 관련되어진 모습이 바로 공평이에요. 공평. 정의와 공의는 이 공평한 모습을 통하여 나타나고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굳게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바로 뒤 이어 등장하게 되는 외모로 보지 말라는 것과 그 내용이 이어짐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여야 할 모습, 보이지 말아야 될 모습 무엇입니까? 외모로 보지 말며, 외모로 지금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생긴 것을 보고 재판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외모 잘생기고 막 못생기고 목사님 막 못생겼으니까 징역 뭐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외모를 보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외모라는 거는요, 잘생기고 못생긴 뭐 이러한 내용이 아닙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눈에 보이는 환경, 인식되어지는 상대방의 모습으로 인하여 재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너무 가난합니다. 어떤 사람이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그 사람 마음에 좀 편이 들어가서 그 사람의 마음이 쏟아져서 그 사람을 편을 주어야 하냐? 그 사람의 상황이나 환경에 내 감정이 휩쓸려서 재판을 해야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외모로 인하여 그 사람의 상황, 보여지는 인식되는 상황으로 인해서 재판이 굳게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지 말라는 겁니까? 예, 외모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 상황, 그 환경을 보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의. 그렇다면 재판을 할 때 이들이 보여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염두에 두고 무엇만을 바라보면서 재판을 해야 될까요? 이미 위에서 다루었죠. 공의. 누구를 닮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공의로 이 상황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재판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지 말라는 것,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뇌물에 대해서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받은 것이 있다면, 더 나아가 좋지 못한 의도로 무엇인가를 받게 된다면 당연히 정의와 공의를 보여야 하는 그 지혜자의 눈은 어두워지게 될 거예요. 정의와 공의를 보지 못하고 굽지 말아야 할 그 의인의 말, 하나님의 닮아 그 공의와 정의만을 말해야 되는 그 입에서 굳게 말이 나오게 될 것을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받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올바로 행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20절 말씀은요, 저희가 자주 접하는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을 잘 지키면, 공의로서 잘 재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닮은 공의와 정의의 모습을 보이게 될 거예요. 그들 속에 함께 하시는 누구를 경험하게 될까요? 그들이 닮은 공의로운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그들은 누구보다도 먼저 잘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형통하는 것, 복을 누리게 된다는 건요, 단순하게 땅을 정복하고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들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게 진정한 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의와 정의로 심판을 행하게 될 때에 그들은 무엇을 경험하게 돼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고 우리 중에 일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주목해야 할 것은요, 이제 17장 21절부터 18장 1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좀 집중해서 봐야 돼요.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공의와 정의의 중요성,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강조하다가 갑자기 모세, 하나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십니까? 정말로 뜬금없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모습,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제사에 대한 율법을 갑자기 꺼내기 시작해요. 우상을 세우지 말고 자신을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흠이나 악질이 있는 좀 모자란 것들, 온전하지 않은 것들을 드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갑자기 모세는, 하나님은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이 정의란 무엇인가, 공의란 무엇인가 좀 고민하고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공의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함께 나눴죠? 바로 하나님 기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 기준이 뭐라는 겁니까? 사회적인 관념이에요? 나의 개인적인 이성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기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모세는 이처럼 행정적인 내용, 사법적인 내용, 재판과 관련된 내용과 함께 의도적으로 지금 무엇을 꺼내고 있습니까? 종교적인 율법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의 모습들, 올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드러내고 말하고 있어요. 결코 이러한 행정적이고 사법적인 재판적인 그러한 모습들과 이 내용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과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와 하나님을 섬기는 율법들과 구분될 수 없음을 지금 의도적으로 드러내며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율법대로의 모습을 보이게 될 때에, 좀 더 정확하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고 섬기게 될 때에 무엇이 가능하다는 겁니까? 그들의 삶 속에 공의와 정의를 이루는 삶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모세와 하나님께서 말이에요. 정의와 공의의 기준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그 정의와 공의를 따라 재판하고 정의와 공의를 제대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 기준이신 누구를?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 영광 돌리는 삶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의 기준이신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못한다면, 그분을 올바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마음속에 영광 돌리는 마음이 없다면, 의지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하나님을 따라 정의와 공의로 재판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모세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지적하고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로 재판하기 위해서는 먼저 너희들이, 삿대질이죠. 너희들이 공의와 정의의 기준인 나를 올바로 따라야 한다. 사랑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희는 공의와 정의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 이 행위와 연관되어져 있음을 나누었습니다. 단순히 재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제사와 그들의 삶, 공의와 정의를 이루고 나타내는 삶이 깊이 연관되어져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고 함께 나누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저희들이 나눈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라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자녀이며 동시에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당연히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되었던 그 모습, 공의와 정의를 이루고 공의와 정의를 드러내고 나타내 보이는 삶은 계속 요구되어져 있고 어쩌면 우리들에게 당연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미친 듯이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이 돼요. 열심히 공부해서 검사, 요즘 여러분 비밀의 숲 압니까? 비밀의 숲에 등장하는 그 조승우처럼 어디에도 휩쓸리지 않은 정의롭고 공의로운 검사가 되어야 되는 걸까요? 요즘 목사님이 이걸 보고 있어요. 아, 재미있더라고요. 예, 비밀의 숲 2기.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아마 저희도 조승우처럼 머리에 좀 수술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야지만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튼 중요한 건, 우리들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단순하게 공부돼가지고 나중에 먼 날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검사, 재판장, 뭐 변호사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저러한 모습들보다도 먼저 있어야 되는 모습, 먼저 준비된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공의와 정의의 기준이 되시는, 아니 정의와 공의 그 자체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것이 먼저 있어야 되며 올바로 섬기는 것이 바로 저희가 먼저 추구하고 먼저 이루어야 되는 모습, 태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찌 공의와 정의이신 하나님을 모르면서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이룰 수 있겠습니까? 어찌 공의와 정의의 기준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면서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온전히 세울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그리고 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과 우리의 삶, 공의와 정의로운 우리의 삶은요, 절대로 구분되거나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함께하는 것이며 깊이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항상 이것을 잊지 마시고 정의와 공의이신 그 하나님을 항상 잊지 않는, 기억하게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정의와 공의의 기준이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시는, 세우시게 되는 하나님의 귀한 손가발 우리 친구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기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요구하시는, 더 나아가 정의와 공의이신 하나님을 올바로 섬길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과 하나님 섬기는 것이 깊이 연관됨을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사오니 우리의 삶 속에도 이러한 모습이 그대로 실현되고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알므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정의와 공의를 올바로 세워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추석은 평소와 다른 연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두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있죠? 남은 연휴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온라인 예배 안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중등부와 고등부는 온라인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온라인을 통해 드리는 예배이지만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중등부 그리고 고등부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은 되도록 방문하지 않고 외출 시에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며 외출 후에는 손 씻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중등부, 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